학교 선배들입니다.
예. 자, 네 번째 경기 제주특별자치도청 김성용 선수가 등장합니다.
네, 금년 나이 22, 173에 80kg, 충북 청주가 고향이며 운호고와 동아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예.
그에 맞서는 홍사빠입니다.
선수입니다.
수원시청 문준석 선수 입장.
자, 맞서는 선수 수원시청의 문준석, 우승 후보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이 금년 나이 24, 180에 79kg, 전남 장흥이 고향이며 순천공고와 경기대를 졸업하고 뒤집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자, 문준석 선수도 장사 타이틀 2회 남혁과 박권익을 그리고 김진호를 물리치고 16강전에서 김성용 선수와 상대를 하게 됩니다.
청사파 김성용 선수는 금년 나이 22살입니다.
네, 양 선수가 비슷한 면모가 많습니다.
동아대학교를 졸업하고
네.
씨름 스타일도
올해
아하.
비슷하면서 두 선수가 바로 대학 무대 때
제주특별자치도청에 입단한 김성용 선수
예.
이 대회에서 한 명은 장사, 한
1m 73cm, 80kg의 체격
예.
명은 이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1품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그 당시 김성용 선수가 동아대학 학생으로 결승에 올라서 졌고,
대학생 시절 대학 선발로 참가를 했던 지역장사 씨름대회
네.
문준석은 경기대 출신으로 선수로 결승에서 이겨서 장사가 됐고요.
13년 추석대회 태백급 결승까지 진출했던 기염을 토했던
네,
김성용 선수예요.
김성용 선수인데요.
제주특별자치의 김성용 선수 금년 나이 22, 173에 80kg,
그 이후 실업 무대 데뷔를
네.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으며 2013 추석장사씨름대회 태백급 1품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하면서 8강에 처음으로 진출을 했습니다.
예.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는 김성용 선수, 강대규 감독이 지도합니다.
자, 이에 맞서는 문준석 선수입니다.
네, 수원시청의 문준석 선수 금년 나이 24, 180에 79kg, 뒤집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으며 2013 추석대회 태백 장사에 오른 바 있는 선수죠.
홍사빠 문준석 선수, 금년 나이 24살입니다. 경희대학교를 졸업하고 2015년에 새롭게 수원시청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1m 80cm, 79kg.
예. 아, 문준석 선수가 형도 씨름 선수죠?
2012년도 대학생 신분으로 태백 장사에
네, 그렇습니다. 이 양 형제 씨름 선수가
예.
등극했었고요.
바로 이 한 대회에서 형제가 동시에
2013년도 추석대회 장사에 진입하면서 두
예.
태백급과 금강급을
번의 태백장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아,
장사를 차지한 바가 있는 선수.
문준석,
형이
예.
고영근 감독, 이충현 코치가
금강급 문형석 선수?
네,
지도합니다.
예.
형상급이 형이 문형석 선수가 금강 장사에 오르고 같이 올랐죠.
<laughs> 예.
2015 추석장사 씨름대회 마지막 준우승전을 태백장사 마지막 준결승전 선발 경기입니다.
자, 그게 이제 2년 전 추석 대회 때 얘기였고요. 2년이 흐른 지금 다시 자, 16강전 문준석과 김성용. 아, 홍사빠 문준석 선수가
네, 자세하는 과정에서 뒤로 물러난다고
네,
경고를 먼저 받았습니다.
해서 수원시청 문준석 경고받습니다.
시작이 이루어지기 전에 이 문준석 선수가 뒤로 움직였다 해서 경고를 받았습니다.
네. 자, 호각 소리를 듣고 움직이라는 신호인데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됐고,
들배지기 시작합니다.
배지기, 배지기!
김성용
자, 김성용이 기술 들어가는데요.
밑으로 파고드는 김성용
자, 다시 한번 밑으로 파고들고 있는 김성용. 자, 위에서 누르고 있는 문준석.
등으로.
자, 들배지기를 하라는 지도도 나왔습니다만. 자, 지금은 왜 멈춘 겁니까? 아, 경고를 주는.
자, 경고 2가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지 않아서
네, 손을 풀고 수비 자세에서 공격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네.
수원시청 문준석 선수가 경고 2회가 됩니다.
네, 경고를 한 개 더 받아서 예, 김성용 선수가 더 잡기를 하게 됐군요.
자, 경고 2회가 될 시에는 바로 경고 2회를 받은 선수는 지정사판을 잡고요.
44초를 남겨둔 시간이 많은 상태에서 더 잡기면은 김성용이 유리해졌네요.
경고 2회를 받지 않은 선수는 더 잡기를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 양 선수의 심리적 갈등이 굉장히 큰 상태에서 이렇게 더 잡기가 되면은 예, 김영석 선수에게는 큰 기회가 온 거죠.
네. 예.
문준석 선수가 우승 후보긴 합니다만은 어제 이태현 해설위원께서 문준석 선수를 만났죠?
첫 번째 판 남은 시간은 44초입니다.
네, 이 문준석 선수와 이제 가장 힘든 선수가 누구냐, 이재현 선수냐 물어봤을 때
홍사빠 김성용 선수가 삿발을 유리하게 더 잡고 있습니다.
예.
차라리 이재현 선수는 상대적으로 편하다. 하지만은 김성용 선수는 나와 유사한 점이 너무 많아서 굉장히 힘들다.
아, 경기 스타일이 다르니까. 예. 예.
이 대회에서 아마 이 김성용 선수가 제일 힘들 것 같다는
올해 동아대학교를 졸업하고 실업 모델
아하.
얘기를 했습니다.
오히려 문준석 선수 입장에서는 처음에 만나는 김성용을 이기면 우승이 더 쉬워지는데
데뷔를 한 김성용 선수.
그렇죠.
이 8강이 문제라는 얘기였군요.
<laughs> 네.
네. 자, 이제 이 하얀 이름이 있는 저 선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삿바 더잡기란 규정은 이 문준석 선수는 지금과 똑같이 이 삿바 규정 삿바를 잡게 되고 이 김성용 선수는 삿바 들배지기 밀어치기!
네. 예. 김성용 선수 깊게 바꿨다. 들어 올렸습니다. 김성용! 첫 판을 따냅니다. 자, 이게 이제 더 잡기가 유리하다는 걸 보여준 거죠.
네, 그렇습니다. 더잡기가 들었을 때 바로 지금과 같이 힘의 전달 능력이 배로 가지고 됩니다.
네. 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 기술력들이 구사 능력들이 한층 더 쉬워지죠.
예.
바로 들어서 밀어치기로 이어지는 김성용 선수.
자, 저렇게 일단 들리게 되면은 문준석 선수 입장에서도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들어올려서 상대 문준석 선수의
네, 지금 유심히 잘 보면은 이
예.
중심을 흐트러줬던 김성용 선수가
김성용 선수가 그냥 밀어치기 한 게 아니고
예.
그대로 내려두면서 어떤 기회를 놓치지 않은 김성용 선수였습니다.
상대를 디딤과 동시에 디딤 다리를 발목으로 탁 치면 빗장거리 비슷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오히려 이제 힘의 균형을 뺏는 동작을 취했군요.
그렇죠. 상대가 도착하자마자 중심이 이동이 굉장히 빠른 선수니까
대학 선발로 출전했던 2013년도
예.
그 중심을 잡기도 전에 바로 발목을 빗장거리로 탁 치면서
추석대회 결승에 진출했던 김성용 선수, 이제
예.
밀어치기가 이어지죠.
실업 무대 올해 데뷔하면서 또 다른 신분으로 8강에 진출해 있는 상태인데요.
사실 이 씨름이 힘으로 한다고 우리가 흔히 얘기합니다만은 힘보다는 어떤 균형을 누가 먼저 깨느냐 경기 아닐까요?
상대는 두 번의 태백장사에 등극하고 있는 문준석
네, 이 균형 싸움에서 이
예.
선수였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판
심리적 그 두뇌 플레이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예.
자신에게 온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잘 활용해서 첫 번째 판을 뺏어낸 김성용 선수.
이 선수는 내가 막 밀어치기 한다. 그럼 살아나겠지. 그러면 어떠한 기술로 수를 받아칠까?
예.
그리고 대치기를 뭘로 할까?
2014-15 승률 50%를 기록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 이 씨름 선수들의 이 자세 보면은
홍사빠 문준석 선수도
예.
머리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비슷한 50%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지금 수원시청의 고영근 감독과 이충혁 코치가 자, 신중하게 두 번째 판을 지켜보고 있는데 우승 후보 문준석 선수가 지금 위기에 몰려 있습니다.
그만큼 양 선수의 뜨거운 접전이 또 두 번째 판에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만큼 이제 고영근 감독 이게 수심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자, 워낙 김성용 선수가 시작부터 잘했고, 자, 더 잡기에서 첫 판을 따냈던 김성용, 둘째 판이 시작되겠습니다. 자, 이러면 심리적으로 문준석 선수가 조금 쫓기게 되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장사를 해본 선수들은 이 위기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죠.
예. 그렇군요. 자, 보겠습니다. 자, 다시 김성용!
들배지기! 들배지기!
김성용이! 자, 둘째 판까지 가져옵니다.
네, 이 문준석 선수 심리적 부담감을 떨쳐버리지 못했군요.
자, 예. 자, 또 한 번의 이변이 생겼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신인의 돌풍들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렇군요. 자, 이렇게 되면은 태백급 8강에서 우승 후보 이재한 선수, 문준석 두 선수가 모두 무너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김성용 선수, 예, 시작과 동시에 들배지기로 바로 찍어버렸는데, 네, 그게 허무하게, 네, 넘어지네요, 문준석 선수.
네. 자, 문준석 선수의 이 페인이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첫 자세 중심고 싸움에서 이 문준석 선수.
예.